트리쉐이드 리조트. 리조트. 너무 예쁘다. 귀여워. 아하. 아, thank you. Two bed다. 야. Thank you. 응. 물 두 개 있고. 근데 동남아 느낌 너무. 근데 좀 안 좋은 게 밖에 옷장이 없어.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야 되는 거고. 일단 화장실은 겁나 넓어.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술 취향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 샤워실이 이래. 이렇게 있고, 여기 샴푸 이렇게 있네. 넓네? 이렇게. 짜자자자.
여기야. 바람 세다. Hi. 와, 너무 이쁘다. 룸 너무 이뻐. 이런 거 다 있네. 너무 예쁘다. 망고, 나 이거 마지막에 기념품 여기서 사야겠다. 오슬로. 구경하고. 나 이거 하나 살까 할까? 체크아웃 할 때 이거 고래상 하나 사가야겠다, 자서. 오.
There's whale shark.
Whale shark 완전 기념이지. 냉장고에 붙여놔야지. 코코넛 칩 하나 코코넛 칩 사가야 돼. 이거 진짜 기념품으로 짱이야. 엄마 고래상어 걸려있어요.
There's whale shark watching ocelot
너무 귀여워. 우리 거북이도 봤는데. Sea turtle도 봤는데. 아, 진짜 멋있다. 진짜 고래상어 너무 좋아.
오이시.
여기서 좀 필리핀 과자 맛있는. 트리쉐이드 뒤쪽으로 가야 beach가 있어요. 트리쉐이드 스파. 우리 리조트.
Samuel.
응.
Finish? 네, finish. 이거 삽닐 거예요. 마스 디저트로 망고 이게 300페소. 리조트 식당으로 American breakfast, Filipino breakfast, sisig, 이게 squid adobo? 우리나라 어마어마시하다. 진짜 맛있겠다. 망고도 있고 수박도 있고. 코코넛 커피, 아보카도 쉐이크, 트리쉐이드 망고, 여기 망고 있어.